오케이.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우와, 보물변신 원숭이. 우와.
안녕하세요, 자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환수 뽑는 것을 질문을 많이들 하셔가지고요. 실시간 스트리밍 하고 있는데 저는 70레벨인데 환수가 희귀해요. 환수 뽑아야 되나요? 등등 질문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환수 뽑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식으로 뽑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도 환수 뽑을 수 있는데 그냥 무차별적으로 하면 돈만 쓰거든요. 돈만 쓰고 환수 안 나오니까 일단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하시죠. 자, 환수 뽑는 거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환수 뽑기 패키지 50개 정도 뽑거든요. 보물 환수가 한 1% 정도 확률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50개 뽑으면 한 50% 확률로 한 개 정도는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두 번째, 이거 빨간색 200개, 만약 소과금 유저분들은 빨간색 200개만 쓰셔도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개씩 뽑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정도까지는 소과금 유저분들은 이 정도까지만 딱 쓰시면 됩니다. 환수. 자, 여기 있는 환수 소환 패키지, 이거 같은 경우는 파편을 구매를 꾸준히 하셔서 제작을 하셔가지고 소환하는 건데요. 저것도 소과금 유저분들은 추천은 합니다. 추천은 하고요. 그 외에 환수 소환하는 방법으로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보석 1200개로 환수 소환하고, 파란색 1200개로 환수 소환하고. 근데 파란색 보석으로 1200개로 소환하는 건 이거는 미친 짓이에요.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 거래소에서 힘들게 아이템 팔아서 1200개 모았는데 이걸 환수 소환하시면, 얘는 지금 보시면 희귀 등급까지밖에 안 나와요. 고급도 아니고 희귀예요, 희귀. 저거 10개 뽑아봐야 잘 나와야 초록색이에요. 근데 이제 빨간색, 지금 현재 시세로는 빨간색 1200개와 파란색 1200개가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그 가치가. 근데 이제 빨간색 1200개는 보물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금전소환 같은 경우는 3만원짜리로는 절대 뽑지 마세요. 저거는 잘 나와야 고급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과 소과금 유저분들 중 금화가 남는다. 요거 3개, 이거 3개 뽑으시면 돼요. 이거는 다 보물까지 나와요. 제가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파란색 뜨잖아요. 파란색은 볼 필요도 없어요. <clears throat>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오케이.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우와, 보물 변신 원숭이. 우와. 우와, 여러분들 보셨어요, 이거?
예? 6만원으로 원숭이 뽑았어요, 원숭이. 와. 자, 오늘 이렇게 환수 뽑기 알아봤고요. 이거 소과금이든 무과금이든 효율적으로 뽑으시는 게 중요해요. 물론 무과금 여러분들은 저기서 주는 거, 이벤트로 주는 거 말고는 금전 뽑기밖에 없는데, 금전 뽑기로 보물 변신 나온 거 보셨죠? 예, 충분하거든요. 하루에 3번씩 무과금도 뽑을 수 있어요, 충분히. 물론 확률은 낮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확률을 높이려고 과금을 하는 건 굉장히 좀 비효율적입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 돈으로 차라리 다른 걸 하시고, 예, 오늘은 제가 추천드리는 환수 뽑기 방법 알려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다 충분히 환수 뽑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그리고 혹시나 소과금이나 무과금 분들 환수 잘 뽑으신 거 있으면 댓글로 자랑하세요. 예, 같이 보면서 같이 기뻐하고 부러워하고 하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